자, 여러분, 이거는 3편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이게 갑자기 또 끊겨가지고 이거는 3편으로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당황하지 마세요. 자, 다시. 아! 그냥 떨어졌어. 젠장. 네 번째 도전 갑니다. 아, 진짜 왜 안 되지? 먼저 점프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짠! 우와, 화났다, 나. 이씨. 이씨. 못 깨는 거 왜 설치? 비켜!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악한 마음을 품고 말았네요. 정정당당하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했습니다. 아, 예, 저는 정말. 아, 여기서 어떻게 하지? 몇 번을 지금 여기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거야 뭐 쉽죠. 이렇게 샤샤샥 샤샤샥. <laughs> 이렇게 치사한 수를 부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지금 아! 여러분, 이거는 진짜 방송상 너무 <laughs> 같이 타. 이거 방송상 이렇게 길게 여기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바로 그냥 블럭 설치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근데 바로 떨어짐이. <laughs> 아, 여기 용암에서 바로 죽으시죠. 아파. 아, 으아. 벌써 2분이야. 이게 기네요, 진짜. 아, 힘들다.
오! 엔더 진주! 예! 이거는 그냥 앞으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기, 저기, 여기 스폰 포인트 좀 해놓을게요. 게스트 3개월님 TP 하세요. 그렇게 힘드시면은 TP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헛!
저기요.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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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올라왔다, 알랄라. 점프. 아, 여기 또 어떡해. 이쪽으로. 아. 게스트 3굴님 살려주세요. TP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야! 밀지 마요. 밀지 마! 아! 한 번에 가려고 했다가 죽은. 아, 지하에. 아, 못하다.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어렵다. 뭐지? 오! 왔다. 왔다, 시스고이. 스폰 포인트를 해놓을게요. 뭐 하세요, 아주머니? 예, 왔다. 자, 카트 타고 가죠. 여기 카트 있는데요? 게스트 306님? 자, 드디어 엔딩인가? Go. 2017년. 짠. 할머니 댁. 드디어 할머니 댁이다. Oh yeah. 할머니를 드디어 만날 수 있어. 지진에서 드디어 해방되고 탈출하고. 다들 여기 계셨군요. 뭐지? 엄마, 지진의 원인은 너희 아버지 같구나. 네? 할머니. 네, 할머니께서. 할아버지. 그러고 보니 아버지가 없네? 네? 아, 머리가 없으시네, 진짜. 머리카락이 없으시다. 지진의 원인은 왜 아버지지? 이상하네.
오, 게스트 상관님 여기 나와보세요. 예, 나와보시라니까. 헤이. 그래, 괜찮다. 그러니까 빨리 나갑시다. 지금 여기에 엔딩이 드디어 드디어 끝났습니다. 길고 긴 여정. 지진 처음 만든 탈출맵 이시고요. 아빠, 아들 왔니? 아빠 또 줄넘기 했어요? 아, 이게 아빠구나. 대박. 진짜 거인이시다. 자, 여러분, 오늘은 게스트 396님과 같이 2017년 지진 탈출맵을 <laughs> 해봤는데요. 게스트 396님과 함께 이거 뭐지? 2017년 지진 탈출맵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재미있는 탈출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